푸짐하다.
오늘 푸짐해요.
와, 저분 미역 따가지고 오셨구나.
야, 우리 해녀분들.
여기 다 와 계시나 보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안녕하세요.
어머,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시간 맞춰 잘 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언니 이거 봐, 이거, 이거. 성게. 멍게다, 멍게.
아, 네네.
멍게 봐, 멍게, 멍게.
멍게, 멍게.
우와. 어머, 이건 진짜야, 진짜.
아,
진짜 뿔소라하고 진짜.
진짜 자연산.
와, 잔섬.
이건 뿔소라?
아, 뿔소라.
그치, 뿔소라. 근데 요새가 이거 뿔소라가 철인가 보지?
산란기 지나면은.
어머나!
<laughs> 뭐야?
언니 일로 와봐. 이거 낙지야, 낙지다 벌써.
낙지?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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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와우.
아, 맛있겠다, 문어.
와.
세상에, 이거 몇 마리, 한 마리예요?
어우, 세상에.
와.
아, 멋지다.
어머.
적어도 삶아서 먹으면 맛있다.
예.
맛있겠다.
와.
여기 장기 맛있어요. 큰 거보다.
아, 그치. 예.
저기 또 뭘 잡았대?
이러면 징그러.
저 뭐야? 아니, 저긴 또 뭐야?
뭐야?
뭐가 이렇게. 헉, 아니, 이건 뭐예요, 얘는?
문어, 흑삼.
어머.
요거는 홍삼.
어.
해삼.
요거는 흑삼.
흑삼, 흑삼.
요거는 홍삼이라고 그러고.
이 흑삼은 진짜 처음 봐요, 나는 흑삼이라는 거.
바다가 은행이야. 어?
어.
아우, 진짜. 들어갔다 나오면 돈이 생기네.
어? 남자 해남이다.
네. 이거 우리 엘리트 해남 원래 1호.
어우.
남자 해남이다.
오.
해남, 해남.
1호. 그래서
해녀가 아니고 해남.
해남, 아, 해남 1호예요.
와, 이렇게 젊으신 분이. 어.
아니야, 해남 1호시래. 와.
와.
엘리트야. 자기는 해남이 되고 싶대.
어우.
엄마가 무례하고 또 누나도 무례 센삼이가 좋다고 이렇게
아.
아,
오.
누나 빨리 와봐라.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그러면 이 폐활량이 좋아야 되잖아. 네. 집안이 좀 이거 강하신가 보다.
아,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머니도 오래 하셨거든요.
아, 엄마가 오래 하시고 몇 년이나?
어머님이 한 45년, 50년.
45년. 누나는?
저희는 이제 2년.
2년. 수고 많으세요.
저희 엄마입니다.
아이고, 어? 와, 너무너무 젊으시다.
와, 일가족이야.
잘 오셨다.
일가.
어. 보기 좋다.
그냥 아주 저기 오래되셔가지고 더 건강미가 있네. 아,
제일 큰 누나, 막내, 둘째 오빠 이렇게 보여.
힘드시네.
TV만 보다가.